원활한 진행을 위해 갖고 계신 휴대폰은 무음 또는 진동 모드로 변경 부탁드리겠습니다. 특별위원회 정희훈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분이 2003년에 최초 난임 실태를 발표하시고.
특별자치도의회 저출생 고령화 대책 특별위원회 문화 문제 해결 방법 모색의 시작점이 될 난임을 주제로 오늘 토론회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 제주특별자치도 난임 현황과 그리고 정책적 대응 방안을 주제로 발표해 우리 특별위원회에서는 앞으로도 제주 지역의 효과적인 저출생 대응을 위해 치열하게 고민하겠습니다. 릴레이 토론회 역시 계속 지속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출산조사의 결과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이런 그 모자보건법에 점검하고 이에 대한 방안을 모색하고자 이 연구가 어떻게 해서 이루어졌는지 연구 개요 술할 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뭔가 그런데 이것이 이제 연령별로 살펴보면 35세 이상 난임 부부를 위한 지원 정책은 지금 굉장히 저희가 촘촘하게 잘 되어 있고 비용적인 면이나 의료적인 면은 이제 많이 잘 되어 있습니다. 양적화 대신에 좀 인권에 기반한 질적화로 정책 패러다임 변화가 필요하다. 그래서 좀 건강관리, 임신 전부터 남녀가 출산의 주체로 자신의 몸을 인지하면서 좀 건강관리 서비스 대상으로 포함하는 것들이 필요하다. 이런 정책이 방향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저희가 이제 했고요.
난임 의료기관 등 난임 지원 인프라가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사회연구원 등에서 오랜 기간 난임에 대한 다양한 연구, 난임 당사자에게 있어 다양한 물리적.
먼저 오늘 토론의 주제가 크게 제가 넷으로 구분을 해봤습니다. 오늘 발표를 사실 굉장히 유용한 자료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가장 제주형 문제는 타 시도로 간 대상자가 난임 임산부 심리상담센터를 도내에서 받고 주로 이 센터는 국립의료원처럼 시술기관과 밀접한 기관에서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왜냐하면 시술과 연계돼서 그 결과가 돼야 되는데 타 시도에 간 사람들한테서 이걸 할 것이냐, 결국 제주 도내에 이용한 사람을 우선으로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은 타 시도를 이용하는 것은 제주도 내의 지자체의 어떤 그 예산에 대한 효과적인 성과를 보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10,000원 방지하는 건데 10,000원을 방지하게 되면 사실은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가면.